안녕하세요. 색소폰 연주자 우윤재입니다. 오늘은 이제 터닦기 이틀째가 되는 날입니다. 이틀째 되는 날인데 여기 평탄 작업을 하기 위하여 흙을 어, 트럭에다 퍼 내고 있습니다. 아유, 이제 오늘은 이제 공사 마감이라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내려오는 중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흙을 지금 한 삼십 차 정도 오늘 퍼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밑, 밑에 작업은 이렇게 주차장은 이렇게 축대를 싸놓고 이제 여기까지만 오늘은 이렇게 됐습니다. 제가 아직까지도 지금 진입로, 진입로 길을 내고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 찍겠습니다. 또 다음 대회 가는 거를 매일매일 조금씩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집 짓는 게 이제 처음 하는 일입니다.